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소상공인들이 오랫동안 요구해왔던 카드 수수료가 인하됐습니다. 여전히 가맹본부와 해결해야 할 과제들은 남아있지만 그동안 대기업보다 더 높은 수수료를 내왔던 개별 점주들의 입장은 대통령님 고맙습니다란 플랜카드를 통해 드러납니다. 카드 업계는 물론 반발하죠. 카드사 이익이 줄어드니 소비자가 받게 될 혜택을 줄일 수밖에 없다. 이런 겁니다. 한마디로 소상공인 카드 수수료 인하는 소비자 피해로 연결될 거란 여론전이죠. 카드사에 그런 곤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경제 주체 간 이해가 상충될 때가 있습니다. 경제정의란 그렇게 이해가 상충될 때 누가 경제적 약자인가? 그래서 누가 더 적극적인 정부 개입과 보호를 필요로 하는 것인가를 공정하게 따져내는 걸로 실현되는 거죠. 그 방향성이 곧 그 정부의 철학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소상공인 죽게 생겼다고 그렇게 수많은 보도를 쏟아내던 보수지 경제지들이 이번에는 카드사가 죽게 생겼다는 보도를 쏟아냅니다. 소상공인이 그렇게나 그동안 걱정됐다면 이번 카드 수수료 인하는 일단 환영해야 맞는 거죠. 그리고 대기업인 카드사는 수수료 이익에 안주하지 말고 수익 다변화에 힘쓰고 정부와는 다른 지원 방안, 다른 상생 방안을 찾아보자. 그렇게 보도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정부 비판 다 좋은데 최소한 일관은 돼야 할 거 아닙니까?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예.
김은지입니다.
아니, 보수지 경제지들이 사실 올해 내내 소상공인 어렵다고 얼마나 기사를 많이 내놨어요.
그렇죠. 자영업자 대책 내놓으라고 오랫동안 이야기해왔습니다.
예. 그거 찾아보면 몇천 개 될 거예요, 정말로.
네, 그리고 자영업자 대책의 핵심이 그 카드 수수료 인하였거든요.
예.
네.
근데 이제 정말 카드 수수료 인하가 됐어요. 그러면 와, 잘 됐다. 예. 카드사가 또 어려움이 있겠죠. 경제 주체 간에 그런 이익이 상충될 때 있죠. 그러면 하지만 방향성 자체가 맞기 때문에 카드사 문제는 그럼 이렇게 가자. 그런 기사, 그런 논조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소상공인들이 대통령님 고맙습니다. 그게 이례적인 플랜카드죠. 예.
네, 굉장히 인상적인 플래카드였습니다.
환영 기자회견하고 있는데 그건 보도 안 합니다. 그건 보도 안 하고 이번에는 카드사 죽게 생겼다 얘기하면 계속 강조하잖아요.
네, 그것도 노조를 앞세운 멘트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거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그냥 불만 가진 쪽만 보도하는 거예요. 정부 죽어라 이거죠. 목적이 그거가 아닌 이상은 최소한 그렇게 소상공인 얘기를 해왔으면, 카드 수수료 얘기를 해왔으면, 이거는 반겨야 될 거 아닙니까? 일단은. 그게 아닌 거예요. 예. 소상공인은 그냥 도구였을 뿐이었던 거지 관심도 없었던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보도합니까? 예. 그러니까
그렇죠. 예, 애초에 이미 예견되었던 부분입니다. 소상공인 관련해서 수수료 인하가 되게 된다면 카드사가 져야 될 부담들은 분명히 있던 것들이었는데요. 애초에 알았으면서도 그럼 처음부터 그것들을 지적을 했던가.
그러면 동시에 그렇게 시작하고 예를 들어서 카드 수수료는 안 된다라고 논조를 유지하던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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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저는 정말 한편으로는 가소롭고 한편으로는
예, 예, 저 굉장히 상보적인 <laughs> 이슈였는데요.
밉습니다. <laughs> 예.
이게 둘 다 말하지 않았던 거죠, 그때는.
서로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예, 얼굴 싹 가리고 그냥 무조건 잘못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자, 그런 기사를 보면 기가 막혀서 제가 얘기를 한번 했고요. 자, 첫 번째 뉴스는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는 30일부터 12월 1일까지 아르헨티나에서 열리는 G20 정상회의에 참여합니다. 이 기간 동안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지는데요. 오늘 새벽에 나온 뉴스입니다. 존 볼턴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의 보좌관이 밝힌 내용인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교착 국면인 북미 비핵화 대화가 진전되게끔 중재 행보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예. 뭐 어제도 얘기했지만 그동안은 미국이 이제 뭐 서두르지 않겠다고 하다가 정반대가 됐어요. 미국은 빨리 하자고 하고, 예, 북한이 답이 없어요, 잘.
네, 북한이 지금 시그널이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철도 남북 공동조사 같은 경우도 이게 이제 그 면제 조치를 이 해당 항목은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답이 없어요.
네, 유엔 제재가 면제됐는데요.
그러니까 그 정도 선에서 만족한다는 인상을 주지 않으려는 것 같고, 정확한 내막이 뭐 북한밖에 모르겠지만, 이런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은 비핵화 리스트, 그거부터 제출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한번 물러섰고, 그리고, 미군 폭격기 한반도 상공 비행 안 하겠다. 이런 것도 이제 주변적으로 물러서고 있고, 뭐, 분위기 해치지 않겠다는 거죠.
네, 여러 가지 시그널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네.
브라운 사령관도 그와 같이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외교 협상이 궤도에서 이탈하지 않기, 원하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아예 밝혔거든요.
북한 입장에서는 제재 완화가 빠진 그 모든 제스처는, 예, 경제 제재 완화를 제외한 거는 뭐 속빈 강정 아니냐 이런 이야기인 것 같고, 또 다른 고민도 있을 것 같아요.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이죠.
그러면 북한은 이럴 경우에 어떤 카드를 내밀 것인가. 예. 왜냐하면 영변 핵시설에 대한 얘기는 이미 했는데도 이러고 있으니까 뭘 더 하라는 건지 도대체. 이런 고민이 있는 것 같고요.
이 문제는 저희가 오랜만에 김준형 교수 모시고 잠시 2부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이번에는 북한발 교착 국면이다. 그동안 미국발이었다가. 자, 다음은요.
네, 청와대가 어제 국가안보실 사칭 이메일 발송 의혹과 관련해서요, 강한 메시지를 냈습니다. 허위 조작 정보가 생산 유포된 경위가 대단히 치밀한 데다가 담고 있는 내용 또한 한미동맹을 깨뜨리고 이간질하려는 반국가적 행태다라고 지적을 했는데요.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이 어제 브리핑을 열어서 청와대는 이 사건이 단순한 오보 차원을 넘어서 언론 역사에서 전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악성이라고 판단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제가 잠시 전해드렸는데 저는 이건 그 언론의 오보가 아니라 공작이라고 봅니다. 네, 공작이라고 명명해야 되는 것이 언론사는 1차적으로 이제 아시아경제가
그 페이퍼를 보도한 건데요.
네, 보도했고 아직도
예. 물론 청와대가 확인하지 않고 보도했기 때문에 오보다라는 것들인데요.
예, 그런 차원에서는 문제 지적할 수 있는데 근데 언론사가 이걸 믿지 않을 이유가 없을 정도의 경위가 있어요. 예. 뭐냐면은 그 내용은 이제 그 한미동맹이 박살났다는 거거든요.
사실 그걸 숨기고 있다라는 취지의 보고서인데 가짜라는 겁니다.
예. 근데 이게 그쵸. 작성자가 청와대 국가안보실이에요. 근데 왜 이게 언론도 믿을 수밖에 없을 내용이었다고 저는 보냐면 우선 내용이 뭐 한두 페이지짜리 찌라시가 아니에요.
네, 9쪽이라고 합니다.
전문적인 보고서 형식의 내용도 그럴듯하고, 근데 물론 뭐 청와대에서는 문건 형식도 다르고 청와대 워터마크도 없고, 예, 문건이 작성된 적도 없고, 메일이 보내진 적도 없고, 그렇게 확인이 됐는데, 저는 이걸 공작이라고 보는 게, 청와대 안보전략비서관 이름으로 그 가짜 문건이, 중국 정책연구소에 김은교 소장과 그 모 연구원에게 메일에, 그렇죠.
네, 그렇죠. 여기저기 뿌려졌다라고 하는 건데요.
메일에 첨부되어 갑니다. 물론 뭐 검 비서관은 그런 메일을 보낸 적이 없는데. 그런데 이 메일을 받은 그 모 연구원 계정이 다시 해킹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연구원의 메일로 다른 또 외교 전문가에게 뿌려지고 그걸 기자가 입수했어요. 그 루트를 보면 기자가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과정이. 어느 날 갑자기 뚝 누군가가 제보를 한 게 아니에요.
네, 그래도 좀 더 정확한 확인 관계를 거쳐야 됐었다라는 부분들은 언론사의 책임도 있긴 있습니다.
그렇죠.
네.
통상적인 근데 왜 오버하고는 좀 다른 것이 저는 우선 청와대 비서관을 사칭한 점이 있고 그런 내용을 실제로 받을 만한 전문가한테 보내지고 그리고 그 전문가 메일이 다시 해킹이 돼서 그게 다시 전달될 만한 다른 전문가에게 유포됐거든요.
예.
이게 그리고 그 내용도 9장에 되며 전문적이고 그 전문가들이 볼 때 이게 진짠가라고 믿을 만큼 나름의 전문성도 있고 내용은 정반대지만 한미공조가 반대 박살났다고 하는. 그러면 생각해 보시면 그런 메일을 보낼 만한 비서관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그런 걸 받을 만한 전문가가 누군지 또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전문가의 계정을 해킹할 또 다른 전문가가 여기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네, 굉장히 정교하게 진행된 과정은 맞습니다.
예. 그게 또 그걸 받을 만한 다른 전문가 그룹이 누군지도 알아야 돼요. 많은 내용을 알아야 됩니다. 이건 단순히 개인이 할 수 없고 이건 프로들의 공작이고 남북관계를 망가뜨리고 이제 공경에 빠뜨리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저는 배후를 철저히 밝혀야 되는 프로들의 공작이라고 봅니다. 자, 다음 순요.
네, 자유한국당이 국가가 사립유치원의 시설 사용료를 보상하는 방식으로 사유재산을 보호하는 내용을 담은 법안을 추진한다라고 합니다. 이번 주에 발의하겠다라고요. 오늘 아침 경향신문이 보도하고 있는데 박용진 3법과 다른 당 차원의 사립유치원 관련된 대안을 마련하겠다라고 했지만 사실상 한국유치원 총연합회, 그러니까 한유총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거 제가 그럴 것 같아서 지난주에 오프닝으로도 예, 언론들이 여기 주목하지 않길래 제가 보기엔 이게 키인데, 그러니까 한유총은 에듀파인도 하고 그 지원금을 보조금으로 바꾸는 것도 다 하겠는데 그러면 대신 우리한테 이 돈 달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시설료 관련된 부분들 지적하셨는데요. 돈 달라고. 예, 그렇죠.
예, 이게 핵심이었어요. 이게 이제 언론들이 해설을 안 해주고 있는데 저는 이럴 줄 알았어요. 이럴 줄 알았어요. 이게 공적 사용료라고 주장합니다. 공적 사용료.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잠시 해설을 했지만 내 땅과 내 건물에다가 유치원을 하고 있지 않냐. 근데 그 건물로 다른 사업을 했으면 돈을 더 벌었을 수 있지 않냐. 그러니까 다른 수익을 못 내고 있으니까 국가가 보상하라. 이거예요. 이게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워가지고 공적 사용료, 뭐 시설 사용료 보상 이렇게 나오니까 뭔가 시설을 사용하는데 보상 안 해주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다고 지난주에 충분히 설명했었었는데요.
예, 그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유치원 사업을 하니까 이거 공적 사업인데 내 건물을 거기 쓰고 있지 않냐. 다른 사업 했어봐 내가 돈을 더 벌었지. 이겁니다. 이거는 사유재산을 인정하는 것과 전혀 다른 문제예요.
네, 그렇죠.
예, 전혀 다른 문제고 이 주장이 성립되려면 정부가 그 건물을 유치원 사업에 사용하라고 강제로 징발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유재산이 제한이 됐기 때문에 보상하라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선택의 자유가 충분히 있는 상황인 건데요.
근데 본인들이 지원한 거예요.
예. 예.
그 사업을 하겠다고. 그리고 나서 그 지원을 하면서 돈을 받은 거예요. 근데 갑자기 그렇게 제한이 되니까 돈을 내놓으라는 건 이건 그냥 본전의식입니다. 무슨 사유재산에 대한 무슨 대원칙이 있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 돈으로 다른 사업 했으면 돈 더 벌었을 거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시설료까지 국가가 보존해달라라고 하는 것들인데요. 지금 그에 대해서는 박용진 의원이 어제 이렇게 일갈을 했습니다. 사립유치원의 회계 투명성과 공공성 강화라는 중요한 문제를 한유총의 시설 사용료 주장과 엿바꿔 먹을 일이 아니다. 이렇게 정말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요.
옆바꿔. 그냥 바꿔가 아니라 옆바꿔라고 했습니까?
예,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시설 사용료가 뭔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나면 이 주장이 말이 안 된다는 게 이해가 되는데 시설 사용료가 뭔지 해설을 안 해주니까 이겁니다.
예. 내가 유치원 하는데 딴 거 하면 더 벌었을 텐데 이거예요, 그냥. 출발 지점이.
일종의 학생들을, 그러니까 아이들을 볼모로 잡아서 하는 주장으로밖에 볼 수 없는 것들인데요. 왜냐하면 한유총이 조금 더 조직적인 활동들을 하고 있다라는 정황들이요. 내일도 유치원 3법에 반대하는 대규모 집회를 여는데 여기에 대형 유치원에서는 아이들 가방에 설문지를 넣어서 한유총 집회에 참석할 건지 불참할 건지를 아이 이름과 함께 적어내라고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압박이죠. 아니, 학부모 입장에서는 아이 이름을 적어놓고 나는 불참하겠습니다 하면은 우리 아이가 그런 불이익을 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될 거 아닙니까?
예, 볼모 잡고 있는 거죠.
예. 자, 시설 사용료 혹은 공적 사용료라고 주장하는 그렇게 표현하는 내용이 그거다. 그럴듯한 말들이 잔뜩 붙어 있지만 그냥 그겁니다. 본전 심보죠, 심보. 자, 다음은요.
네, 양승태 사법부 정책에 비판적인 판사를 정신질환자로 분류해서 불이익을 줬다라는 내용은 이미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어제 KBS에서 이 의사를 인터뷰했습니다. 법원행정처는 정신과 의사의 전문적인 자문을 근거로 이런 평가했는데 정작 해당 의사는 특정인을 상대로 그런 자문을 해준 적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아, 이건 정말 골 때리는 내용이네요. 이건 사기꾼들이 하는 짓인데.
네, 그것도 후배인 판사가 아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laughs> 예.
그러니까 마치 일반적인 내용들을 물어보는 것처럼 물어봐서 어드바이스를 해줬는데 그게 법원 내부 문건에 쓰여 있었다는 사실을 이제서야 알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판사가 양승태 사법부에 대해서 비판적이었는데 이 사람을 탈락시킬 근거가 없으니까 정신질환자로 분류를 해놓고 근거가 없으니까 후배한테 물어본 다음에 마치 그 후배가 이 판사를 상담해 준 것처럼 자문 내용을 적어놓고 그래서 정신질환자고 적었는데 사실 알고 봤더니 아무 상관없이 일반 돈을 얘기했더니 그걸 여기 근거로 갖다 붙여놨다는 거 아닙니까?
특정인에 대해서 그렇게 말한 것처럼. 네, 해당 의사도 황당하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건데요.
예, 이건 사기꾼들이죠.
네, 이에 대해서 해당 판사는 왜 이런 문건을 만들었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답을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아니, 그 사람 잘라야 되는데 이유가 없으니까 정신질환자로 분류한 거 아닙니까? <laughs> 자, 시간상 하나 정도 더 할 수 있습니다. 짧게.
예, 강원랜드 채용 비리 관련해서요. 국정조사 논의가 다시 법률권에서 재점화되고 있다고 오늘 아침 경향신문이 보도했습니다. 강원랜드 채용 비리 수사단이 자유한국당 전현직 의원들에게 돈이 흘러간 정황을 보여주는 진술 나왔다라고요. 어제 보도한 바가 있는데 이와 관련된 내용들이 다시 한번 집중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이제 어제도 잠깐 얘기했지만, 소위 강원랜드 채용비리의 그 강원랜드 경영진들이 왜 이런 무리한 청탁을 계속 받아줬을까 했을 때, 사실은 그 사장이, 네, 앞에 돈 문제가 있었고 서로 이해관계가 있었다라는 게 드러나서, 근데 그 돈이 이제 자유한국당 전 현직 의원한테 돈이 간 거죠.
앞선 돈 문제가 있었다라는 건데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강원랜드 채용 비리하고 무슨 상관이냐. 그 돈이, 그러니까 왜냐하면 돈의 흐름은 정반대해야 되는 거죠. 채용 비리만 생각하면. 근데 이건 이전에 공천 때, 예.
네, 지방선거 때였습니다.
예, 지방선거 공천 관련해서 돈이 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번엔 반대로 청탁을 하게 된 그런 정황들이 계속 나와서 자유한국당이 좀 곤란하게 됐다.
네, 그래서 국정조사에도 강원랜드가 들어가야 된다는 주장이 힘이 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